你好，我叫东안녕하세요. 저는 김다미입니다. 기억나시나요? 여러분이 혼자 말해보세요. 자, 워아이니입니다. 자, 워아이니 크게 말해볼까요? 여러분들이 말해보세요. 자, 저도 말해보겠습니다. 같이, 다 같이, 모두 다. 워아이니. 여러분, 오늘은 숫자를 배울 거예요. 여러분, 오늘 숫자를 배울 건데요. 1부터 10까지예요. 10. 한 손으로 해요. 자, 해볼까요? 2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여러분들, 제가 이렇게 한 거 궁금하죠? 이건 10이에요. 이건 10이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 S자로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노래를 틀어보겠습니다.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? 甜蜜蜜，你笑得甜蜜蜜，好像花儿开在东风里，开在东风里，在哪里，在哪里见你？你的笑容这样熟悉，我一时想不起。还在梦窝里，梦里梦里见过你，甜蜜笑得多甜蜜，失明，失明，梦见你就是你，在哪里，在哪里见过你？你的笑容这样锁我心，我一时想不清。还在梦里，你笑得甜蜜蜜。在哪里，在哪见过你？你的笑容这样所有心，我一时想不清。还在梦里，梦里梦里见过你，甜蜜，笑得多甜蜜。失明，失明，梦见你就是你，在哪里，在哪里见过你？你的笑容这样熟悉，我一时想不清。还在梦里。자, 지금부터 자 해볼까요? 2, 봐봐요. 2, 2, 3, 4, 5, 6. 이번에 좀 빠르게 할 거라서 6, 7, 8, 9, 9, 10. 자, 이제 천천히 하면서 큰 소리로 해보겠습니다. 자, 2, 2, 3. 자, 봐봐요. 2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자, 여러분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